안녕하십니까. 주식계의 신바람 안정모입니다. 주식 투자로 여러분들의 생활을 여유 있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남의 말만 듣고 주식을 사면은 100% 실패를 합니다. 주식 투자의 원리를 이해하고 원칙을 지키면 초보자도 가정주부도 쉽게 돈을 벌 수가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고기를 잡는 방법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방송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광고가 나오면 커피 한 잔을 하는 여유를 가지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한국은행에서 기준금리를 0.25% 인하를 했죠. 3.5%에서 3.25% 이렇게 인하를 했습니다. 자, 이거 뭐 금리 인하는 3년 2개월 만에 처음으로 이렇게 인하를 했지만은 결국은 외국인들이 이렇게 오늘도 5,991억의 매도 금액이 셌어요. 개인들이 2,849억을 매수했고 기관이 2,775억을 매수했지만은 지수가 0.09%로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자, 그래도 그나마 오늘 한국은행에서 기준금리 인하하면서 야, 외국인이 좀 돌아오지 않을까 그런 그 기대감이 있었지만은 외국인들이 이렇게 매도한 데서는 또 오늘 가뜩이나 매도 금액이 어제는 1,600억을 매수했어요. 오늘은 5,991억을 매도했는데 이렇게 그 매도한 이유는 크게 보면은 일단 그 미국 증시, 자, 미국 증시가 간밤에 3대 지수가 하락을 했죠. 자, 이 하락한 이유가 바로 소비자 물가지수 CPI, 이것이 예상보다도 높았습니다. 그리고 또 두 번째가 실업수당 청구 건수. 자, 이것도 여기에서 이 지난주보다도 늘어났고 예상보다도 상당히 많이 늘어났어요. 자, 이러다 보니까 야, 이거 미국에서 말이에요. 자, 이게 저 물가는 올라가고 이렇게 고용 지표는 안 좋고, 한마디로 말해서 어떻게 보면 또 스태그플레이션. 자, 스태그플레이션이 발생되는 거 아닐까? 또 이런 또 염려가 또 발생이 됐어요. 거기에다가 또 연준에서는 야, 이거 말이요. 지금 뭐 소비자 물가지수가 예상보다도 높게 나오고 이게 또 근원 소비자 물가지수가 3% 이상 이렇게 높다 보니까 이게 이제 금리 인하, 이 금리 인하가 아니고 금리 동결로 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졌어요. 자, 그런 상황에서 미국 증시가 하락을 했고 또 외국인들 입장에서는 한국은행에서 금리 인하가 이게 별 효과를 보지 못하는 이러한 상황이 발생이 됐다. 뭐 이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뭐 금통위에서 지금 3.5% 기준금리 이거를 0.25% 인하하면서 3.25% 지금 인하를 했다고 말씀을 드렸죠. 이게 2021년 8월 달에 금리 인상을 했어요. 그 후에 처음입니다. 야, 뭐 한 3년 2개월 만에 야, 모처럼 이렇게 뭐 0.25% 금리 인하를 했지만은 미국은 0.5% 금리 인하를 했죠. 그죠? 그래서 그거보다는 조금 좀 미미한 이러한 그 상황이지만은 그렇게 오늘 증시에 영향을 주지 못했다. 뭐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지금 보면은 외국인들이 말이에요. 자, 오늘 지난적에 올해 들어와 가지고 올해가 아니죠. 10월 달에 들어와 가지고 이렇게 쭉 보면은 야, 1조 이상 매도를 했어요. 지금 지금 우리가 지난 10월 2일부터 이렇게 외국인들의 매도가 1조, 누적 매도가 1조를 넘었어요. 그러면은 9월 달에 얼마나 이렇게 그 외국인이 매도했나? 7조 약 한 9천억 정도 이렇게 그 매도를 했는데, 이건 뭐 지금 오늘이 11일, 징검다리 휴일이 있어가지고 우리가 그 거래일이 많지는 않았지만은, 이게 불과 뭐 며칠 사이에 1조까지 이렇게 그 매도세가 진행되는 이러한 그 상황이었어요. 그리고 오늘 그 외국인의 매도는 주로 대형주 쪽, 이 대형주 쪽에 상당히 그 매도가 셌습니다. 특히 삼성전자, 뭐 삼성전자가 오늘 0.68% 그래도 상승 마감을 했어요. 하이닉스는 0.37% 이렇게 마감을 했는데 뭐 마이너스죠. 그리고 삼성전자가 오늘 외국인들의 매도가 보니까 뭐 한 3,940억, 3,940억 정도 매도가 일어났어요. 그러니까 외국인들이 한 5,900억 정도에서 뭐 2,000억 정도는 다른 대형주를 매도를 했고 삼성전자에 집중되는 이러한 그 상황이었어요. 반면에 기관이 오늘 삼성전자에 매수가 들어왔습니다. 기관이 2,290억의 매수가 들어왔고 개인들도 오늘 삼성전자 매수에 1,572억 이렇게 그 매수를 했어요. 그래서 야, 기관이 매수가 이제 서서히 들어오기 시작을 했다. 이게 굉장히 그 주가에 긍정적이에요. 삼성전자가 이제 뭐 거의 제가 그랬지만은 PBR이 거의 뭐 1배 수준에 다 왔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지금 1.1배 수준인데 이것이 뭐 2008년 금융위기 요때 이 가치, 소위 말해서 이 valuation하고 거의 뭐 비슷한 그러한 위치에 왔다. 역사적인 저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valuation 상으로. 그리고 하이닉스는 오늘 0.37% 이렇게 그 약세를 보였고, 그리고 LG에너지솔루션이 3.75% 하락을 했죠. 거기에다가 포스코홀딩스, 그리고 LG화학, 그리고 삼성 SDI는 그래도 플러스예요. 포스코 퓨처엠 이렇게 보면은 2차 전지, 자, 2차 전지주가 전반적으로 이렇게 그 하락을 하는 이러한 그 상황을 보였는데, 다른 것보다도 테슬라에서 로보택시, 자율주행 로보택시를 이렇게 그 발표를 했죠. 근데 이거를 발표를 하고 나가지고 뭐 이렇게 차익 실현 물량이 좀 나온 것이다. 이렇게 그 우리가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보면은 뭐 시가총액 상위 종목군 중에서 오늘 보면은 삼성 바이오로직스가 상승을 했고, 현대차, 기아가 상승했죠. 셀트리온이 상승, KB금융 상승, 신한지주 상승, 네이버, 그리고 삼성 SDI 뭐 이런 종목 위주로 좀 상승이 이어졌다. 이렇게 그 표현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지금 뭐 중요한 것은 다른 것보다도 야, 뭐 다들 포커스가 어디가 있어요? 삼성전자에 가 있습니다. 삼성전자. 삼성전자 쪽에 지금 보면은 여기에서 그래도 지금 오늘 외국인들은 뭐 제가 매도를 오늘 3,930억 정도 이렇게 그 매도했다 말씀을 드렸죠. 3,937억 이 정도 매도했는데 기관이 말이에요. 2,290억을 매수했어요. 다른 것보다도 연기금이 지금 지속적으로 매수하고 있어요. 뭐 간간히 매도는 하고 있지만은 오늘도 여기에서 보면은 매수 금액이 여기에서 250억 정도, 투신이 또 330억 정도 매수를 했죠. 보험도 380억, 금융투자가 이제 이게 증권사예요. 증권사에서 요거는 이제 프로그램에 의한 매매가 일어나는 건데 뭐 1,060억 정도 매수. 이 저기 보면은 그동안에 이게 금융투자 증권사에서 프로그램에 의한 매도가 일어나다가 모처럼 이렇게 매수가 들어왔습니다. 야, 모처럼 기관의 매수가 강하게 그래도 2,290억씩이나 들어왔다는 것은 지수가 뭐 거의 바닥 수준에 오지 않았냐. 지금 보면은 오늘 코스피 뭐 지수가 하락을 했지만은 삼성전자는 그래도 오늘 뭐 많이는 상승을 안 했어요. 400원. 이것이 바로 외국인은 매도했지만은 기관과 개인의 매수 때문에 조금 좀 멈칫하고 있다. 이렇게 그 보시면 되겠어요. 제가 뭐 삼성전자 계속 그 말씀을 드렸지만은 삼성전자가 이렇게 그 실적이 소위 말해서 어닝 쇼크, 이 쇼크 수준으로 발생된 것이 바로 여기에서 HBM. 자, HBM에 대처하지를 못한 이러한 그 상황이죠. HBM 우리가 이제 뭐 3E, 8단, 12단 뭐 이렇게 지금 여기에서 하이닉스에서는 12단을 지금 뭐 이렇게 품질 테스트에 통과를 해서 엔비디아에 납품을 하고 있고, 이게 뭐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8단까지도 아직까지 퀄리티 테스트, 품질 테스트에 통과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HBM이 이게 품질 테스트에 통과해가지고 납품을 한다면은 이게서 또 삼성전자 주가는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그런 그 계기가 될 수 있다. 요즘 말이에요. 여러분들 매일 뉴스를 보고 있죠. 그죠? 삼성전자에 대해서. 삼성전자가 소위 말해서 자만감, 이 자만심이다. 이것 때문에 요번에 아주 그냥 HBM에서 된통 여기에 뒤지는 상황이 발생이 됐어요. 자, 지금까지는 우리가 이제 삼성전자 그러면 범용 D램이죠. 범용 D램. 이것은 어떤 규격, 일정한 규격으로 생산해 가지고 이걸 가지고 여기에서 다음 PC 업체라든가 스마트폰 이 모바일 제조업체에서 이렇게 쓰는 거예요. 범용 D램, 그리고 또 뭐 플래시 메모리라든가 뭐 이런 거를 여기에서 생산을 했어요. 근데 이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AI, HBM은 뭐예요? HBM은 범용이 아니에요. 이 AI 쪽에서는 이거는 주문이에요, 주문. 소위 말해서 이거는 뭐 지금 AI 관련 뭐 엔비디아라든가 그다음에 또 뭐 여기에서 바로 AMD라든가 이러한 그 이 AI 관련 칩, 이 제품을 만드는 회사에서 주문을 한다고 이렇게 이렇게 해달라, 이렇게 해달라. 그러니까 삼성전자는 야, 우리는 그런 거 안 한다. 주문은 우리는 범용 이렇게 해가지고 니들이 가서 알아서 맞춰라 이렇게 얘기를 했던 거죠. 그죠? 근데 이제 이게 여기에서 AI 이 반도체 관련 엔비디아라든가 이런 데서는 이게 할 수가 없으니까 할 수 없이 어딜 갔어요? 하이닉스를 갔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하이닉스 가가지고 하이닉스에는 당시 여기에서 뭐 생산 D램이라든가 이런 것에 대해서 이게 수요가 많지 않았고 또 장도 좋지 않다 보니까 생산 라인이 좀 비어 있은 그런 그 경우가 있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다 보니까 오 yes, 선급금 뭐 몇 조, 3조 정도 주세요. 뭐 이런 얘기가 있었어요. 그러면서 여기에서 이제 하이닉스하고 엔비디아하고 하이닉스 입장에서는 엔비디아에 바짝 붙어가지고 일단은 뭐 AI 여기서 엔비디아 이게 그 제품에 대해서 아주 서로 기술적인 협력을 하면서 결국 맞춘 결과가 삼성전자보다도 앞섰고 하이닉스가 대박이 난 이유다 이렇게 그 얘기를 했죠. 그래서 이 자만심, 지금 이게 뭐 삼성전자는 그동안에 이 생산자, 소위 말해서 생산 기업들이 여기에서 수요 업체들이 따라오게 만들었는데 앞으로는 이 수요 업체들에 따라가야 되는 이러한 상황이 좀 이렇게 변화가 일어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에 미처 대응하지 못하고 큰 곤욕을 치르고 있는 상황이죠. 자, 하여튼 어찌됐든 간에 뭐 삼성전자 중요한 것은 외국인의 이렇게 매도가 있지만은 기관의 매수가 지금 이제 들어오고 있다. 특히 연기금, 투신, 금융투자 이렇게 오늘 뭐 2290억씩이나 매수했다는 거, 이것이 이제 긍정적이에요. 하이닉스는 보면은 오늘 외국인들은 매수했어요. 보니까 뭐 금액상으로 320억 정도 매수를 했어요. 개인이 280억을 매수했네. 기관이 630억을 매도. 기관은 하이닉스를 팔고 외국인은 하이닉스를 사고, 그리고 또 외국인들은 삼성전자를 팔고 기관은 삼성전자를 사고, 그러니까 삼성전자가 외국인보다도 기관이 매수세가 들어온다는 것은 거의 뭐 바닥 수준에 온 거 아니냐, 일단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일단 뭐 전 업종 쪽에서 야, 어떤 그 업종에서 외국인들이 상당히 많이 팔았냐. 오늘 외국인들이 5,900억을 매도했어요. 여기 보시다시피 전기전자, 삼성전자에서 매도가 많았어요. 삼성전자만 뭐 3,937억을 이렇게 그 매도를 했죠. 이렇게 뭐 보면은 뭐 거의 뭐 삼성전자 쪽에 매도가 상당히 그 기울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의약품 빼고는 뭐 전반적으로 다 매도예요. 기관이 2,700억에 매수를 했는데 그래도 삼성전자 매수했다고 말씀드렸죠. 삼성전자 한 1,400억 정도 매수가 이렇게 일어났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지금 또 전 업종적으로 이렇게 그 보면은 오늘 뭐 올라간 것이 의약품이 좀 올라갔네요. 그죠? 그리고 증권, 보험, 금융 뭐 별로 이렇게 올라갔고 조금 좀 이렇게 그 강세를 보였고, 나머지 뭐 전기, 전자라든가 기계, 철강, 뭐 화학, 그리고 섬유, 의복, 뭐 그리고 음식료 뭐 이런 것이 전반적인 약세로 작용을 했다. 이렇게 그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미국 증시를 한번 또 살펴보죠. 먼저 미국 증시 보기 전에 아시아 증시를 보면은 아시아 증시가 일본이 지금 플러스 0.57%, 그리고 또 대만이 1.07% 상승을 했어요. 반면에 상해 종합주가지수가 2.5% 마이너스, 홍콩 항생, 홍콩 H가 각각 마이너스 2.98, 마이너스 3.46% 하락을 했습니다. 상해 종합주가지수 보면은 뭐 이렇게 그 급등을 쭉 했다가 지금은 뭐 이렇게 소위 말해서 상승폭이 꺾이는 이런 그 상황이죠. 그리고 또 홍콩 항생 뭐 마찬가지, 그리고 또 심천, 상해 다 지금 주가가 전반적으로 이렇게 꺾여가는 이러한 그 상황이에요. 자, 미국 증시가 간밤에 하락을 했다고 말씀을 드렸죠. 다우지수, 나스닥, s&p500 3대 지수가 일단은 뭐 약세가 그렇다고 강한 그런 그 급락은 아니에요. 좀 약세를 보인 것이, 이것이 바로 CPI, 소비자 물가지수, 이것이 예상보다도 높게 나왔어요. 높게. 그러다 보니까 이것이 결국은 여기서 그 물가, 이게 이제 소위 말해서 물가가 인상이 된 거죠. 그죠? 물가가 상승, 소비자 물가지수가 상승이 일어났어요. 거기에 대해서 또 증시가 부정적으로 작용을 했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그 주간 실업수당 청구 건수, 예, 주간 실업수당, 신규 실업수당이에요. 이것도 예상보다도 상당히 높게 나왔습니다. 자, 먼저 소비자 물가지수 봅시다. 이게 전년 동기 대비해 가지고 2.4% 이렇게 상승을 했어요. 이것이 일단은 뭐 상승률로 봐가지고는 3년 7개월 만에 뭐 최저의 그런 그 상승률이다 이렇게 그 보고 있는데, 전달하고 비교해가지고는 한 0.2% 이렇게 상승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은 이 소비자 물가 지수 이 상승으로 봐서는 뭐 그렇게 많이 올라간 것은 아니에요. 이렇게 그렇지만은 근원 소비자 물가 지수, 이 근원 소비자 물가지수는 이 소비자 물가지수에서 저거를 뺀 거예요. 식료품이라든가 에너지 이거를 뺀 거예요. 야, 이것이 3.3% 상승을 했어요. 작년 대비해 가지고. 그리고 전달 대비해 가지고 0.3%나 상승을 했어요. 야, 3% 이상 상승했다는 것은 연준에서 2%대 금리, 저게 물가 상승률을 추구하고 있는데 3%가 넘어갔어요.
실제로 연준에서 제일 중요하게 여기는 게 근원 여기에서 소비자 물가지수입니다. 근데 이게 3.3%를 넘었다. 야, 이게 꺾이지가 않고 있다. 이것이 결국은 연준의 입장에서는 소위 말해서 이 금리 인하, 통화정책 완화죠. 금리 인하에 이게서 부담스러운 상황이 돼버렸어요. 그래서 지금 뭐 11월 달에 기준금리를 동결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지고 있어요. 왜? 이 근원 소비자 물가지수가 이게 떨어지지 않는 이러한 그 상황이라다 보니까 이게 시장의 예상치보다도 여기에서 전달보다 또 이게 전년보다도 0.1% 정도 더 높게 나오는 이러한 그 상황이 발생이 됐어요. 그리고 또 실업수당. 자, 실업수당 청구 건수 이것도 또 높게 나왔다 그랬죠. 이게 지난주보다도 3만 3천 건이 더 늘어났어요. 3만 3천 건. 그러면서 여기 보니까 뭐 25만 8천 건을 기록을 했다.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요거가 시장에서 예상치가 한 23만 건, 23만 건 정도 되는데 2만 8천 건이 늘어났어요. 그리고 지난주보다도 3만 3천 건이 늘어나는 이러한 상황이 발생이 됐어요. 근데 일단 이렇게 늘어난 것이 미국에 지금 뭐가 오고 있어요? 허리케인이 오고 있잖아요. 그죠? 허리케인. 그래서 야, 이 허리케인 이것 때문에 조금 좀 늘어난 거 아니냐. 아, 그리고 또 보면은 이 보잉이 지금 파업을 했잖아요. 그죠? 이 보잉이 파업을 해가지고 이걸로 또 이게 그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늘어난 거 아니냐. 일단 이렇게 그 예측은 여기서 하고 있어요. 그렇지만 일단 뭐 늘어났다는 게 중요한 거죠. 그래서 야, 이게 보면은 물가는 올라가고 물가는 올라가고 그리고 고용은 둔화되고 고용 둔화. 이렇게 되면 뭐예요? 이게 스태그플레이션이에요. 이 스태그플레이션이 대두고 된 거 아니냐. 이런 또 염려가 발생이 됐죠. 그래서 결국은 금리 인상 가능성, 금리 인하 가능성 이것이 조금 좀 약화돼가는 그런 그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국제유가가 확 튀었어요. 지금 서부 텍사스 중질유가 3.56% 상승을 하면서 75달러 85센트를 기록을 했어요. 브렌트류 역시 3.68% 상승을 하면서 79달러 40센트를 기록을 했습니다. 자, 여기 또 개별 종목으로 보니까 지금 엔비디아가 그래도 올랐네. 엔비디아가. 자, 엔비디아가 시가총액 지금 2위까지 올라갔죠. 플러스 1.63% 이렇게 그 상승을 했고, 애플은 내렸네요. 애플이 마이너스 0.22% 이렇게 그 조금 좀 하락을 했고, 거기다가 마이크로소프트가 마이너스 0.39% 조금 좀 하락을 했습니다. 야, 엔비디아는 뭐 그래도 AI 제일 여기에서 수혜주로 지금 날아가고 있는 이러한 그 상황이다. 뭐 이렇게 그 보시면은 되겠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뭐 우리 증시 지금 제가 뭐 계속 설명드렸지만은 다른 것보다도 오늘 금리를 그래도 이렇게 인하를 했는데 외국인들의 매도세가 여기에서 약화되지 않고 오히려 더 늘어나고 있다. 그리고 특히 삼성전자 쪽에서 아까 여기에서 늘어나고 있는 삼성전자 쪽에서 또 이렇게 쭉 늘어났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특히 삼성전자가 지금 보면은 금액상으로 봤을 때 3,930억. 야, 엄청난 거예요. 그렇지만은 기관의 매수세, 투신, 연기금이 들어오고 있다는 것은 이거는 하나의 긍정적인 시그널이다. 이렇게 보세요. 그래서 일단 뭐 삼성전자는 거의 바닥 수준에 왔다고 제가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어요. PBR, 예, 주가 순자산 비율 PBR이 지금 1.1배입니다. 지금 1배 수준이 얼마라 그랬어요? 56,000 뭐 한 500원 정도, 이 정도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뭐 거의 바닥 수준에 왔으니까 너무 그렇게 염려할 필요 없다. 지금 긍정적인 거, 기관이 매수세가 들어왔다는 거. 자, 조금만 참고 견딥시다. 자, 하여튼 뭐 오늘 방송은 또 여기서 마쳐야 되겠고, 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수고들 하셨습니다.